오늘은 이십육 년간 자신을 속인 고성희를 향해 인자한 아버지의 가면을 쓰고 완벽한 사회적 고립을 설계한 박진석의 치밀한 복수극을 다뤄보겠습니다. 아들 우진마저 가스라이팅하여 고성희를 정신병원에 가두고 대외적으로는 헌신적인 남편을 연기하는 박진석의 소름 끼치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모든 분들, 오늘 하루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한때 대한민국 사교계의 정점에서 가온재단을 이끌던 고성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박진석이 걸어둔 촘촘한 근저당의 그물망은 그녀의 숨통을 죄어왔고 명품백 대신 낡은 쇼퍼백을 든 그녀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마지막 자존심을 버리고 지은호를 찾아갑니다. 지은호의 사무실 안 고성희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닥에 닿은 무릎보다 더 아픈 것은 지은호의 차가운 시선이었습니다. 은호야, 내가 다 잘못했어. 은호야, 한 번만, 딱 한 번만 도와줘. 우진이한테만은 죄인으로 남고 싶지 않아. 제발 우진이 어디 있는지 말해줘. 이제 다시는 그의 인생에 관여 안 해. 돈도 재단도 다 필요 없어. 그냥 먼발치에서 얼굴 한 번만. 얼굴 한 번만 보고 떠날게. 고성희의 오열은 진심인 듯 처절했습니다. 하지만 지은호는 그녀의 눈물 뒤에 숨은 계산을 먼저 읽어냈습니다. 박진석에게 모든 자산을 압류당한 고성희가 우진을 찾는 이유가 모성애가 아닌 마지막 비상금을 털어내기 위한 도구로 아들을 이용하려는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지은호는 냉소를 머금으며 말합니다. 관여 안 하겠다고요? 그 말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제 와서 우진이한테 얼마를 뜯어내려고 이러는 거죠? 당신이라는 사람은 끝까지 소름 끼치게 이기적이네요. 자식 인생을 망쳐놓고 그 인생의 잔해까지 털어먹으려는 당신 정말 징글징글합니다. 절대로 못 알려줍니다. 돌아가세요. 지은호의 단호한 거절에 고성희는 바닥에 쓰러지듯 주저앉았습니다. 자신의 진심조차 악행의 연장선으로 치부되는 현실. 고성희는 자신이 지은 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리고 박진석이 설계한 고립이 얼마나 완벽한지 비로소 실감하며 절규했습니다. 같은 시각 박진석은 고성희보다 한 발 앞서 우진을 찾아냈습니다. 박진석은 폭력을 쓰지도 고함을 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비서를 보내 우진이를 안전하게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거실에는 은은한 차 향기가 감돌았지만 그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박진석은 평소보다 훨씬 부드러운 표정으로 우진을 맞이했습니다.
긴장한 채 굳어있는 우진을 보며 박진석은 인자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진아, 차가 따뜻하고 향이 좋아. 얼른 마시렴. 이 차가 마음을 진정시키는데 아주 좋단다. 너를 이렇게 마주보는 게 참 오랜만이구나. 박진석은 떨리는 우진의 손을 가만히 응시하다가 마치 자식의 건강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아버지처럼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진석은 찻잔을 내려놓고 우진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서늘함 대신 깊은 회한과 슬픔이 서려 있는 듯 했습니다. 너가 쌍둥이 동생 지은호에게 간 이식을 받았다고 들었다. 그 큰 수술을 혼자 견디면서 얼마나 외롭고 무서웠겠니? 아비라는 사람이 세상 일에만 눈이 멀어 네가 그렇게 생사를 넘나드는 줄도 모르고 있었어. 정말 미안하다, 우진아. 우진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단 한 번도 자신에게 따뜻한 사과를 건넨 적 없던 아버지였습니다. 박진석은 우진의 수척해진 안색을 살피며 긴 한숨을 내뱉었습니다. 지은호 씨에게는 조만간 내가 직접 연락해서 정식으로 감사 인사를 전할 생각이다. 내 아들을 살려준 은인이니 그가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보답해야지. 진작 내가 알았더라면 그런 고생은 시키지 않았을 텐데. 너를 엄마한테만 맡겨둔 내 죄가 크다. 박진석은 우진의 손등 위에 자신의 손을 얹었습니다. 차갑고 단단한 손이었지만 전해지는 온기는 우진의 경계심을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박진석은 화제를 돌려 우진의 미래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온재단의 후계자 수업이나 경영 이야기 대신 우진이 평소 하고 싶어 했던 일들을 언급했습니다. 우진아, 이제 가온재단이니 경영권이니 하는 무거운 짐들은 다 내려놓으렴. 여태껏 네가 하고 싶었던 것, 가고 싶었던 곳 아빠가 다 지원해주마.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더 하고 싶다면 얼마든지 보내줄 거고 예술을 하든 조용히 쉬든 네가 행복한 길을 찾았으면 좋겠다. 아빠는 이제 네가 누군가의 도구가 아니라 한우진 그 자체로 빛나길 바란다. 한우진은 가슴 한구석이 찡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평생 어머니 고성희의 집착 섞인 교육과 기대에 짓눌려 살았던 그에게 아버지가 건네는 자유는 너무나 달콤했습니다. 분위기가 충분히 무르익자 박진석은 서서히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고성희로 인한 분노를 숨기고 차분하게 슬픈 남편이자 피해자 입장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우진아, 내가 왜 그동안 너에게 무심했는지, 왜 너와의 사이가 좁혀지지 않았는지 이제야 알겠구나. 사실 네 엄마가 이십육 년 동안 우리 사이를 막고 있었어. 진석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연민을 자극하는 고도의 연기였습니다. 네가 아픈 것과 수술받은 걸 나와 성재 영나한테 철저하게 숨기고 심지어 나 몰래 내 지분을 넘보며 뒤에서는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비리들을 저지르고 있었어. 네 엄마에게 너는 아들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였던 거야. 진석은 테이블 위에 고성희가 우진의 이름으로 가입한 차명 계좌와 횡령 서류들을 펼쳐 보였습니다. 내가 네 엄마 재산을 다 묶어버린 건 복수가 아니야. 더 이상 그녀가 죄를 짓지 않게, 그리고 무엇보다 너를 네 엄마의 탐욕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지금 네 엄마는 정신적으로 아주 불안정한 상태란다. 너를 찾아 또 무슨 요구를 할지, 어떤 거짓말로 너를 힘들게 할지 아빠는 그게 가장 두렵구나. 진석은 우진의 어깨를 감싸 쥐며 단호하게, 그러나 다정하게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네 엄마를 평생 못 볼 거야. 우진이는 놀라며 박진석을 봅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엄마의 광기가 너한테 영향가게 둘 순 없어. 지금은 치료가 우선이니 내가 책임지고 좋은 곳에서 쉬게 할 생각이다. 너는 그저 나만 믿고 네 앞날만 생각하렴. 이게 우리 가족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야. 우진은 혼란스러웠지만 자신을 지켜주겠다는 아버지의 따뜻한 품 안에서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습니다. 한편 고성희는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그녀는 사채업자들에게 손을 벌려 근근히 버티며 우진을 찾아 헤맸습니다. 화려했던 코트는 때가 탔고 눈가는 초췌해졌습니다. 사채업자들의 빗발치는 독촉과 협박에 정신줄을 놓기 직전 박진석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박진석은 마치 구원자라도 된 듯 자비로운 목소리로 제안했습니다. 고성희, 당신이 망가지는 건 나도 원치 않아. 내 아내이자 영나의 엄마이고 가온재단의 얼굴이었던 사람이 추하게 무너지는 건 내 체면이 허락지 않거든. 내가 주는 서류에 사인만 해. 그럼 근저당 일부를 풀어서 당신 생활비는 챙겨주지. 외곽에 조용한 실버타운을 예약해뒀어. 거기서 조용히 쉬면서 서류 정리나 해. 고성희는 이것이 함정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오늘 밤 잠들 곳조차 없는 처지, 그리고 사채업자들의 칼날이 목전까지 다가온 상황에서 그녀에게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진석이 보낸 검은색 세단에 올랐습니다. 차는 도심을 벗어나 울창한 숲속에 자리 잡은 건물 앞에 멈췄습니다.
최고급 시설을 갖춘 요양원처럼 보였지만 입구의 보안은 일반적인 요양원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곳은 박진석이 거액의 기부금을 내며 철저히 관리해온 폐쇄형 브이아이피 정신병동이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고성희가 눈치를 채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흰색 가운을 입은 건장한 간호사들이 고성희를 에워쌌습니다. 박진석, 이게 무슨 짓이야? 실버타운이라며. 서류 정리만 하면 된다며. 박진석은 젠틀하게 손수건으로 손을 닦으며 말합니다. 고성희, 넌 지금 많이 아파. 최근에 보인 그 히스테릭한 반응들, 재단 자금을 횡령하고 망상해. 의학적으로 넌 보호가 필요한 상태야. 박진석은 이미 완벽한 시나리오를 짜두었습니다. 고성희가 은호를 찾아가 소란을 피운 일, 사채를 빌려 도박하듯 돈을 쓴 정황 등을 엮어 심각한 망상 장애 및 자기조절 능력 상실이라는 소견서를 준비해둔 상태였습니다. 고성희는 비명을 지르며 박진석의 멱살을 잡으려고 합니다. 나 멀쩡해. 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잖아. 당장 이거 놔. 하지만 간호사들의 힘에 눌려 고성희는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박진석은 차가운 눈으로 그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알아. 가온재단 이사장 고성희가 업무 스트레스로 정신적 착란을 일으켰다는 걸. 내가 당신을 버렸다고. 아니, 난 끝까지 당신을 치료받게 해주는 헌신적인 남편으로 남을 거야. 고맙게 생각해. 박진석은 고성희의 휴대전화를 바닥에 던져 구둣발로 밟았습니다. 그녀의 신분증과 인감도장을 비서에게 넘기며 고성희의 사회적 생명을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박진석은 이 모든 과정을 우진이 지켜보게 만들었습니다. 우진은 복도 끝 유리창 너머로 간호사들에게 붙들려 발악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머리카락이 산발이 된 채 비명을 지르는 고성희의 모습은 진석의 말대로 정신병자처럼 보였습니다. 박진석은 우진의 어깨를 감싸며 말합니다. 보렴, 우진아. 네 엄마는 지금 정상이 아니야. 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네 엄마를 치료받게 해야 해. 이게 우리 가족이 무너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다. 박진석의 낮은 목소리는 우진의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고성희는 유리창 너머의 아들을 발견하고 창문을 두드리며 소리칩니다. 우진아, 나 미치지 않았어. 아빠가 거짓말하는 거야. 라고 절규했습니다. 하지만 방음 시설이 완벽한 병실 안의 소리는 우진에게 닿지 않았습니다. 우진에게 보이는 것은 그저 입만 뻥긋거리며 기괴하게 몸부림치는 여자의 모습뿐이었습니다.
육중한 철문이 닫히고 잠시 후 병원 로비. 박진석은 미리 대기시켜둔 기자들 앞에 섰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그는 세상에서 가장 슬픈 표정을 지으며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아내가 당분간 요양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으로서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지만 가온재단의 경영 공백이 없도록 제가 모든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순백의 좁은 병실에 갇혀 유리창 문을 두드리며 절망하는 고성희. 수많은 마이크 앞에서 헌신적인 남편으로 찬사받으며 미소 짓는 박진석의 모습이 교차되며 드라마는 다음화를 향해 열린 채로 마무리됩니다. 이 드라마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어떻게 흘러가길 원하시나요? 댓글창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영상 초반에 깜빡하고 좋아요를 누르지 못하셨다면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고 행운 받아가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